급식 우선권 받았잖아.
잘했어.
수험표부 때문에?
저 다 된 것 같아요.
오.
뭐 때문에?
그래서
뭐,
찬영아, 13페이지.
한채영이 그랬구나.
예.
이렇게 해야지.
8번부터. 자, provide가 제공하다라서 withhold 보류하다, 유보하다, 주지 않다. 그리고 take 가져가다가 반의어죠. 자, importance 중요성이죠. insignificance 무의미 하찮은. 그리고 triviality 사소한 것, 하찮은 것. 요거 두 개가 반의어입니다. 다음 result, source는 이제 자원, 원천, 시작 부분을 얘기를 하죠. result는 결과고 consequence도 결과기 때문에 반의어죠. affordable 다음 expensive 비싼이고 unaffordable 감당할 수 없는이니까 두 개가 반의어. capable 능력 있는인데 incapable 무능한 거, unskilled 미숙하고 inept 서투른 것. generator 발전기인데 consumer 소비자. 근데 여기서 generator는 지금 사실 생성자라는 의미로 되는 바람에 consumer이랑 user이랑 반의어로 된 거예요. 오, 또 잘생겼네, 조야.
예?
<laughs> 아, 체린.
과학쌤이 더 잘생겼죠.
아니, 7번이요.
그치. 어?
7번.
7번? 어제 했던 거잖아, 이거.
그래, 저거 요거 했다가 요거 했다가 요거 했던 거.
어제 내가 어제 실수했던 거. 맞아, 맞아. invaluable 대단히 귀중한이었는데 쌤이 착각하는 바람에 설명 잘못했던 거.
7번 다 이거 이거야.
dispensable 불필요한, worthless 가치 없는.
아, 이거 이거.
맞아?
어.
다음 construct 짓다인데 destroy 그리고 demolish랑 반의어죠.
뭐야?
이거랑 이거.
아, 그래.
채점했어? 찬영아, 주어 거 보고 채점하랬었는데.
이거
하고 있습니다.
야이씨, 아까 했어야지. 씨, 놀다가 저거.
이건 아닌 거지.
어.
넘어가.
저 노는 거 아니에요. 잤어요.
그렇군.
찬영이 피곤하대요.
아프지. 우리 찬영이 아야하지. 자, fascinate 봐봐.
아프지 말고.
bore 지루하게 하다랑 disinterest 무관심하게 하다. 요게 반의어고 power 동력을 공급하다가 diminish 줄어들다 감소하다 weaken 약화시키다 impair 약화시키다 손상시키다. 얘네랑 반의어입니다. 뜻을 쓰세요. 모르는 거는. 일부러 써왔으니까. 또 없나?
다 썼어요.
넘어가면 넘어갈게. 찬영아, 괜찮아?
네. 예? 아니, 저 안 아파요.
바닥.
<laughs> 굉장히 아파 보이는데?
아니요.
내가 오늘 덥다? 이상하게? 왜 그럴까?
메모에 뭐 짜증난다고 올렸잖아요.
이것 때문에, 손 때문에.
아,
내가 손이 왜 번졌는지 알겠더라고. 어제 집 가서 생각났어.
던졌어요?
뭐가 번져요?
어제 내가 보여줬나? 개심하다고?
뭐가요?
뭐가 심해요?
응?
뭘요?
몰라? 어, 맞아.
뭔데요?
너네 반에선 얘기 안 해. 아니, 그거 한포진.
네?
한포진.
왜요?
자, 동사 어법 연습 갑시다.
한포진이요?
왜 웃어요?
아니, 그냥 다 모르는.
어, 있어. 어?
네?
채점하면서 따라옵니다. 첫 번째 문장 보면은 독학이기 때문에 taught라고 지금 나오는 거지. 왜냐면 PP 상태여야 되는 거니까. 그쵸? 그리고 has been fascinated는 켈빈도가 주어기 때문에 has가 오는 거죠. 그리고 매료시키다가 원형이니까 매료되었다라는 fascinated 수동태로 나오는 겁니다. 단수 주어니까 이렇게 오고. 다음 2번 보면요. 여기도 discarded, 버려진 전자부품들이니까 discarded. 그리고 여기서 he would often 하고 지금 과거 얘기를 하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나오는 거예요. 시제일치. 3번도 2009년이니까 built 과거 시제로 나오는 거고 by가 수단으로 쓰이기 때문에 뭐뭐 함으로써, 어차피 전치사니까 ing로 붙여야겠죠?
예.
자, 여기도 마찬가지 electronic parts가 버려지기 때문에 pp 형태로 나옵니다.
옆에 make도 있어요.
미안, 갈게.
네.
He made, 그가 만들었던 transmitter이기 때문에. 다 we schools closed. 자, school 입장에서는 close를 당하죠. PP 형태이기 때문에, 상태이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닫혀 있으니까. 그리고 his radio station이 과거 시제죠. 제공을 했기 때문에 provided. 5번. 여기도 계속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was가 나오는 거고 여기도 was가 나오는 거예요. 과거기 때문입니다. 6번도 마찬가지로 과거 시제고요. 여기는 아까 위에서 설명했던 대로 by 전치사 나왔기 때문에 수단으로서 쓰인 동명사고요. He invented 과거고 of 다음에 전치사니까는 당연히 명사 형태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동명사인 powering이 나온 겁니다. 어?
네? 아니요.
다음.
뭐지?
그리고 여기서 designed는 뭐냐면은 병렬 구조야. 지금 V1, V2, V3의 병렬 구조예요. 그래서 콤마 and 병렬인 거야. 그래서 designed, constructed 전부 다 과거 시제로 이 시제일치 시키는 거고요. 여기서 발전기는 소금물로 작동을 하는 발전기. 변함이 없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쓰이는 겁니다. 본문 문장 어법 연습 보시면요. The time이라고 나오죠. 야, whilst 되게 안 쓰는 건데 이거. 동안에 똑같이 하는데 여기는 지금 기간 명사구가 나오는 거고. 다음 2번 같은 경우는 앞에 generator를 지금 수식하는 주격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that이 나오는 거죠.
예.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그 차이인 거죠. what과 that의 차이는. 문장별 어휘 연습은 우리 지문이기 때문에 바로 체크만 할게요. 채점 해봐. Inventor, fascinated, electronics, discarded, electronics, trash cans, 왜?
여기도 있었네.
Transmitter, discarded, outbreak, affected, invaluable, closed, education, source, improved, affordable, capable, generator, constructed, supply, community까지. 다 하고 넘어가면 넘길게. 넘어가면 안 되나? 넘어가는 거 맞지? 몇 페이지야? 15페이지.
생각보다 빠르네.
이게 오늘따라 빠르게 합니까?
여기는 딱히 설명할 게 없어서.
근데 영상 찍고 있어요?
어.
아니요.
오.
고마워, 챙겨줘서.
<laughs>
왜?
재환이 챙겨줘야죠.
그럼, 그럼. 아니면은 선생님 왜 없어요?
지환이도 이거 850 어떡해?
이러면서.
선생님 왜 없어요?
<laughs> 그럴 거라서. 넘어갔어? 소녀 넘어갔어?
Talking을 해, talking.
Body talking. 자, 어법 연습 갑니다, 또. 자, 시에라에서 그 스스로 배웠던 엔지니어라고 표현이 되기 때문에 learned가 되는 겁니다. 과거 시제로 되는 거고요. 다음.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요렇게 요렇게가 병렬이고, 아, 병렬이래. 동격이고, 여기서 who learned 여기도 이 사람이 되는 거란 말이야. 여기까지가 주어기 때문에 켈빈도가 결국 주어죠. 그래서 지금 단수 주어기 때문에 3인칭으로 has had a passion으로 나와요. 원래 앞에는 has been fascinated로 나왔었잖아. 근데 그냥 열정을 가졌었던으로 나오는 거야. has had로. 그리고 그가 아이였을 때 이후로니까 was라는 과거 시제 나오는 거고요. 다음 2번 같은 경우도 과거 시제로 빈번히 실험을 했다라는 과거 시제. 그리고 사용하는 실험인 거야, 여기서. 오케이?
Yeah.
Electronics. He discovered. 그가 발견했었던 전자부품을 사용하는 실험이야.
그래서 discovered로 쓰인 거고요. 다음 3번 보시면 when 이것도 2009이니까 과거 시제로 was가 쓰인 거고 다음 켈빈이 사용했다는 과거 시제. 그리고 use도 마찬가지로 그가 FM 라디오 station을 만들었다, 사용해서 만드는 거야. 능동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transmitter. 그리고 여기 he constructed 여기서부터 또 꾸며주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나가는 거예요.
네.
저 예리한 김찬영.
네.
그냥
네.
확실히 졸리긴 하구만.
졸리다고?
네?
졸려 보여요, 그냥.
아, 쟤. 자, this was particularly 과거 시제기 때문에 was로 나왔고 where radio served as 역할을 했었던 곳이라고 할 거니까 여기도 그냥 과거 시제로 나오는 거예요.
피곤해요. 아니, 피곤해.
사실 과거 시제 문제가 되게 많은 거야, 이번 문법에서는. enhance도 과거 시제인 거고 by offering은 전치사 플러스 ing인 거고요. 수단으로서 제공함으로써.
쌈이 싹싹 나오네.
이건 나중에 이 문장은 잠깐 변형 문장이잖아. 이따가 한 번 더 볼 거예요. 원문장이랑 비교해서. Created도 과거기 때문에 쓰인 거고 developed 아까 말했던 그거잖아. V1, V2, V3
예.
이렇게 병렬로. 여기 operate 같은 경우는 generator를 아까 runs로 했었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번에 operates로 나왔기 때문에 현재 시제, 반복 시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using salt water, 소금물을 사용하면서 만들었다. 운영되는 generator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는 능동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사용을 하면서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끊긴다고 보면 됩니다. 자, 변형 문장인데 접속사, 전치사 어법을 보면 뒤에 있는 게 절이기 때문에 since가 나오는 거죠. 그럼 due to는 말이 안 되지, 때문에니까.
예.
이거는 이후로라고 쓰인 거고 얘는 때문에고. 2번 같은 경우도 앞에 있는 outbreak, 에볼라의 발병이 지금 명사 형태로 나왔단 말이야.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를 impacted 영향을 미쳤던 에볼라 outbreak 이렇게 되기 때문에 주격관계 대명사로 나온 거고요. He created battery 하고 battery 꾸며주는 또 주격관계 대명사죠. 쉽지, 사실 이렇게 하면.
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거 꾸며주는 주격관계 대명사.
이렇게 되는 거지. 다음. 문장별 어휘 연습으로 갈게요. Destroyer는 파괴하는 사람이죠. 우리는 발명가여야 되니까 inventor. 그리고 전자부품이죠. Electronics. 다음 여기도 버려진 전자부품 electronics. 우리 transmitter 송신기죠. receiver 받는 기계가 아니고 우리가 송신을 할 거기 때문에 transmitter. 그리고 electronic. Outbreak 계속 발병이라 했었죠. Cessation은 끊어지는 거야. 병 자체가 다 종말이라고 보면 돼. 종결, 종결이라 보면 돼. 종말이래. 다음 educational은 교육적인이고요. Constructed도 만들었다니까 constructed. 공급했다니까 supply. 그리고 지역 공동체니까 community. 자, 문장별 비교 연습이 사실 중요한 겁니다. 자, 봐봐. Kevin also improved 했어. 향상시켰다 한데 강화시켰다라는 거랑 지금 같이 나왔고요. 다음 the lives of people, those라는 그냥 사람으로나 around him. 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근처의 사람들이라는 말로 바뀐 거야. 1, 1, 2, 2. 그리고 by providing affordable resources라고 이제 저렴한 자원들을 제공함으로써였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싼 어떤 도구들을 offering 제공함으로써라고 바뀌는 거지.
Expensive가 아니라 inex.
Inexpensive. 다음 넘어가시고 자, in 2009 at the young age of 13이었는데 when he was just 13 years old 그가 13살이었을 때 정도로 그냥 나온 거고요. Kevin built his own FM 라디오까지 가자. 그냥 station까지. 그래서 created a personal FM radio station으로 바뀌어서 나오는 거죠. 아, 앞에 거 설명 안 해줬구나. Using a transmitter 이건 똑같고요. 이건 사용하면서 그리고 능동으로 쓰인 거고 이건 그냥 함으로써라는 수단으로 by 전치사로 쓰인 거고 He constructed 그가 만들었다라는 그냥 단순한 동사가 그냥 지었다라는 단어로 나오는 거고요. From old electronic materials. Discarded electronic parts 하면 이제 버려진 전자부품인데 오래된 그냥 전자부품, 전자재료들을 가지고 했다. 비교하는 걸 봐야 되는데 13살의 나이에 켈빈이 ready-made가 기성품이란 뜻이야. 그래서 기성품의 라디오 방송국을 샀다라는 거야. Instead of making one himself. 그 스스로 뭔가를 만드는 대신에. 그러니까 반대가 되는 거죠. Bought는 안 되죠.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앞에 거 내가 설명을 안 해서 앞에 잠시만 돌아갈까? 여기.
예, 돌아가 봅시다.
<laughs> Kevin made the lives of those around him worse라고 했대요. Worse는 더 나쁘게 만들었다는 거죠. 더 나쁘게 만들었대요. By taking away valuable resources. 가치 있는 자원들을 제거함으로써 더 나쁘게 만들었다. 그래서 변형이 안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laughs> 냉. <laughs> 넘어갈게요. 3번 문장 봅시다. During the time when an Ebola outbreak affected Africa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는 여기 요 during the 여기가 여기 뒤로 빠졌어요. 지금 요렇게 during the Ebola crisis in Africa 그냥 에볼라 위기라고 단순하게 표현이 됐습니다. 여기서 알겠죠? 그리고 Kelvin's radio essential. 켈빈의 라디오가 proved invaluable. 대단히 귀중함이 입증이 되었다라는 요렇게 되는 단어들이, 긴 단어들이 지금 essential이라는 단어로 바뀌는 겁니다. 필수적인, 아주 필요한 것이었다라고. 반대를 보면 케빈의 radio station은 중요하지 않았어. 에볼라 crisis 동안. 다음 켈빈도가 self-taught inventor였는데 who grew up in Sierra Leone. 요건 똑같죠. 이제 뒤에서 이제 from Sierra Leone이랑 who grew up Sierra Leone이랑 has always been interested in. 자, has been fascinated가 has always been interested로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electronics 전자학에 관심이 있다 했는데 그냥 기술로 그냥 바뀌었고요. And taught himself라고 위에 a self-taught inventor 요게 taught himself 하고 inventor engineer까지 가자. 여기서는 how to invent and engineer까지 가는 거야. 발명하고 제작하는 법을 스스로에게 가르쳤다라고 쓰인 거예요.
예.
반대를 보면 a trained engineer. trained는 숙련된이죠. 그래서 숙련된 제작자가 아니죠, 이 사람은. 그리고 has never shown any interest. 어떠한 흥미도 보이지 않았다. 아니죠. 내려갈게요. This was especially important in his country. 뭐 특별히 중요했다. In his country라는 말이 그냥 in his nation으로 바뀐 거고요. 다음, the radio served as 역할을 하다라고. 오늘인가? 오늘 이거 했나 우리?
네.
어, 맞아요.
그쵸?
Serve.
네, 요거를 볼게. Served as the primary form of media. 여기 있죠. 그러니까 미디어 매체에서 주요한 형태로서 역할을 했다라는 게 그냥 the main source of media였던 거야, 처음에는. 주요한 자원이었다라는 정도가 이렇게 좀 더 풀어서 써진 거고요. Making it very significant. 그것을 매우 상당히 중요하게 만들면서라는데 especially important라는 요 단어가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바뀐 겁니다. <laughs> 자, with schools closed 여기 볼게요. With schools closed라는 말, 학교가 닫힌 상태에서가 그냥 while schools were not open, 열리지 않은 동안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리고 his traditional provided educational programs 라고 돼 있는 게 offered lessons라고 돼 있는 겁니다. For 여기는 봐봐, provide라서 전치사가 to가 나왔는데 offer 하니까는 for까지 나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전치사 다른 것도 보세요. 똑같은 students지만 전치사가 다르죠. Through the radio가 over the radio라는 전치사가 또 달라진 형태로 나온 거고요. 반대말을 위에 또 안 하고 넘어갔는데 5번의 반대말 먼저 보면 아까 전에 그 라디오가 중요한 원천이었다는 걸 보면은 그의 나라에서 텔레비전이 유일한 자원이었다는 거예요. 정보에 대한. 그런데 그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대. 말이 안 되죠. 지금 방금 한 6번 보시면 his radio station cancelled, 취소했다는 거예요. 모든 교육적 프로그램을. 언제? 학교들이 닫았을 때. 말이 안 되죠?
예.
다음 7번 문장 볼게요. 자, often이라는 단어가 frequently라는 단어로 그냥 바뀌었고요. 아, do experiment라는 단어가 그냥 단순하게 experiment라는 단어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지금 would까지 합쳐서 2번은 가야 돼요. Would do experiments. 실험을 하곤 했다. 과거의 습관을 설명하는 게 그냥 실험했었다. 이렇게 바뀌었고 아까 봤듯이 discarded electronics가 old electronic devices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he found라는 단어가 4번이지. Found가 discovered, 발견되었다라고 발견했었던. 그리고 trash cans가 rubbish bins로 바뀌었고요. 똑같이 쓰레기통입니다. 그리고 to create his own inventions가 invent things, where is it? 6번. Invent things on his own. 그 스스로. 비슷하게 하지만 문법은 조금 다르게 바뀌죠. He never used any electronics from garbage. 쓰레기통에서 쓰레기를 통해서 어떤 것도 어떠한 전자부품도 사용하지 않았대. 아니죠. 그리고 and focus solely. Solely는 오로지 단지 buying new materials. 새로운 재료를 사는 거에만 집중을 했대요. 발명품을 위해서. 아니죠. 희정아. <laughs> 8번 보세요. 자, he invented a battery 했는데 invented라는 단어가 developed라는 단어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배터리가 capable of powering이라고 돼 있는데 요거 이제 동력을 공급하는 능력이 있는 배터리였어. 근데 that can provide energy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요거 homes and small business가 residences and small enterprises, 기업, 사업이란 뜻이고요.
다음 design the generator. 여기 그냥 created 그냥 요것도 합시다. Designed, created that runs on salt water. 자, utilizing으로 바뀌었습니다. That runs on 이게 그냥 utilize라는 현재 분사로만 그냥 바뀐 겁니다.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일반 동사가 현재 분사로 나올 수 있다고 했었죠. 그리고 and constructed라는 단어가 built라는 단어로 바뀌었고 windmill이라는 단어가 wind turbine으로 바뀌었습니다. 풍력 발전용 터빈입니다. 생긴 걸 보니까 풍차처럼 이렇게 뭔가 돌아가게 생겼어요. 그리고 to supply electricity, 전력을 공급하는 이잖아. 여기서 to deliver power 이라 돼 있고 community 지역 공동체가 유의어의 neighborhood로 바뀌었습니다.
오.
아,
와, 대박. 잘했네.
대박이야.
저도
18번부터 20번까지 다 돼 있니? 확인해봐.
안 돼 있어요.
그럴 것 같았어. 안 돼 있는 사람 손.
어이구.
돼 있어?
너 안 했어? 레전드.
18쪽부터 20쪽.
나 혼자인 줄 알았어.
안 돼 있어? 그러면 돼 있는 사람이 4명?
그럼 맞습니다.
어차피 내가 답을 못 적어와서 천천히 풀이합시다. 뒤에 거는. 다 다른 사람들은 내 마음에 지금 며칠째 한 이틀 밀렸나? 풀이가. 서정아, activist.
운동화.
그쵸. 사회운동가.
활동가죠?
네.
야우.
Household essential. 주어.
가정 필수품?
가정 필수 용품. 내 왼쪽으로 가야겠다. Social. 호준아.
사회.
사회적인. 그쵸. 사회의도 되고요. Transition. 체리마.
전환.
전환하다. 그치. 어디가? 앉아있어. 30분까지라 했잖아, 쌤이. 다음 homelessness. 혜준이.
뭐,
노숙. Triumph.
승리.
승리. 그쵸. 하고 큰 성취까지 같이 적을게요. 그리고 아, 이것도 노숙도 하나만 더 추가할게. 노숙자 상태. 왜냐면 합성어라서. Celebrate. 서정이.
가다.
네, 축하하다. 다음 volunteer.
저요?
네.
자원하다?
자원봉사하다. 다음 shelter.
호준아.
피난처.
너네 오늘 다 아프니?
아니야?
In need. 채림.
필요한.
그쵸. 필요, 뭐 필요에, 필요.
도움이 필요한.
그쵸. 그런데 어려움에 처한으로 그냥 동사. 어려움에 처한, 필요가, 뭐 필요, 아씨, 뭐라고 해야 돼? 뭐라 했었지, 내가?
도움이 필요한.
응, 도움이 필요한. <laughs>
너 너야.
어? <laughs> 진이 혜준이 차례인데? Resident? <laughs> 나 뭔 말 하나 했네. 겉, 겉 해서. <laughs> Furnish?
이제 너야.
<laughs> 어? 아, 그쵸. 비치하다. 가구를 제공하다. 두 개 다. 다음 donation. 서정이?
기부.
오케이. Gather.
뭐다.
모으다, 수집하다. Reach out.
도움을 청하다, 손을 뻗다.
그쵸. 도움을 청하다, 손을 뻗다. 다음 settled. 그쵸. 정착된이니까 정착한 하면 되지. Restore.
회복하다.
그쵸. 복원하다. 다음 dignity.
존엄성.
오케이. Found.
네?
네.
설립하다.
Non-profit.
비영리, 비영리의.
확실하게 하네. 비영리, 비영리의. Stable.
안정적인.
네. Prompt.
촉구하다.
오케이. 촉구하다. 자, 빈칸 예문 연습은 우리 지문 그대로죠. 채점하면 됩니다. Activist. 그리고 household essentials.
줄 거죠?
3번 triumph. 응? 그리고 volunteer, shelter, transition. 어머, 나가시는구만. 다음 donation, donation, settled, 그리고 restore. 여기까지만 할까요?